최근 서비스 로봇 시장이 급성장 중인 가운데 대구시가 서비스 로봇 산업 육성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대구시가 미래자동차 전기 구동부품 제조 공정 고도화 지원 기반 구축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최근 급성장 중인 서비스 로봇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대구시가 서비스 로봇 산업 육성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시는 이천이십 년부터 로봇기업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로봇 가치사슬 확장 사업을 추진해 이천이십일 년 기준 로봇기업 수 이백삼십삼 개사, 매출액 구천백구십사억 원으로 제조 로봇 중심의 규모의 발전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서비스 로봇 분야의 급성장 추세에 따라 올해부터는 서비스 로봇 완제품 제작 실증 중심으로 확대 전환해 추진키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로봇 가치사슬 확장 사업의 주요 개편 내용은 서비스 로봇 완제품 개발 제작, 도심 전역 서비스 로봇 실증 보급, 로봇 벤처 스타트업 육성 등으로 전주기 지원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산업통상자원부의 미래자동차 전기구동부품 제조공정 고도화 지원 기반 구축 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사십칠억 오천오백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사업주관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에서 맡고 한국자동차연구원과 지능형 자동차 부품진흥원이 참여해 관련 인프라와 통합기술 지원 협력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특히 기업 지원 협력체계 구축과 재고 공정, 평가, 인증 지원 장비 구축, 인력 양성을 통해 전기 구동부품 산업의 선도 기업을 육성할 방침입니다. 또 기존 내연기관 부품 기업의 사업 다각화와 전후방 기업의 제조 공정 기술 개발을 위한 기반 구축, 기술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젊음과 낭만이 넘치는 동성로를 주제로 이천이십삼 대구 도시디자인 공모전을 엽니다. 작품은 칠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이메일로 접수하며 제한된 공모 대상지의 공간, 건축물, 시설물, 시각 이미지 등 공공디자인 전 부문에 대한 디자인입니다. 공공디자인에 관심 있는 일반인이나 전문가 모두 참여할 수 있고 기타 자세한 사항은 대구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나 공모 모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